Auto Car Vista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니로 이브이의 사양과 특징, 성능 그리고 시장 출시 소식에 대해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니로 이브이는 기아의 대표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실용성과 친환경 전동 powertrain을 결합한 모델입니다. 이번 신형은 효율성과 디자인, 안전 편의 사양 모두에서 업그레이드를 거쳤으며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아의 최신 Opposite Unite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폐쇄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깔끔하고 날렵한 이미지를 완성했으며 주간 주행 등은 독특한 시그니처 라이트 패턴으로 멀리서도 한눈에 니로 이브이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라인과 블랙 wheel arch garnish가 어우러져 스포티한 느낌을 주며 십칠 인치 또는 십팔 인치 전용 알로이 휠이 장착됩니다. 후면부는 full wide 엘이디 rear lamp와 새롭게 디자인된 범퍼가 적용되어 안정감과 세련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실내는 친환경 소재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과 바이오 기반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었으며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panoramic 형태로 연결된 듀얼 디스플레이 구성이 적용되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며 내비게이션은 오타 업데이트와 실시간 교통정보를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은 니로 특유의 높은 전고와 넉넉한 legroom 덕분에 성인 다섯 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으며 이 열 시트는 육십, 사십 폴딩 기능으로 다양한 적재 활용이 가능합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약 사백칠십오 리터이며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천사백 리터 이상으로 확장됩니다. 또한 전면 보닛 아래에 별도의 프렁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케이블이나 소형짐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powertrain은 육십사 팔 킬로와트아워 배터리팩과 최고 출력 약 이백일 마력, 최대 토크 이백오십오 엔엠의 전기 모터가 조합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약 칠, 오 초로 경쾌하며 최고 속도는 전자적으로 제한된 백육십칠 킬로미터 퍼 아워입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 약 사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며 이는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충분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충전 성능은 사백 브이 시스템 기반으로 디씨 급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사십오 분 이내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정용 에이씨 완속 충전은 칠 케이더블유 또는 십일 케이더블유 오비씨를 통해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내에 완충이 가능하며 브이투엘 기능을 지원해 외부 전자기기에 전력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전륜구동 기반으로 안정적이며 저중심 설계와 최적화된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코너링 시에도 차체 흔들림이 적습니다. 조향감은 도심 주행에서 가볍고 부드럽지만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무게감을 제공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은 paddle shift를 통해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one pedal driving도 가능해 효율적인 에너지 회수를 지원합니다. 안전 사양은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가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가 탑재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이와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차 편의성을 위해 surround view 모니터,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제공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키 조작만으로 차량을 전후좌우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dual zone 자동 에어컨 공기청정 시스템, 전 좌석 열선 시트와 일열 통풍 시트 전동 조절 기능, 무선 스마트폰 충전, panoramic 선루프, 다수의 유에스비-C 포트가 제공되며 이열 승객을 위한 전용 송풍구와 독립적인 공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니로 이브이는 국내 시장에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 초 공식 출시가 예정되어 있으며 북미, 유럽, 호주, 동남아시아 등 주요 글로벌 시장에도 순차적으로 출시됩니다. 국내 가격은 약 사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보조금을 적용하면 삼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낮출 수 있을 전망입니다. 북미 시장에서는 약 삼만 육천 달러에서 사만 이천 달러 사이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아는 이번 니로 이브이를 통해 실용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원하는 전기차 수요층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계획이며 도심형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입지를 한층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Auto Car Vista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전기차와 신차 리뷰 소식을 받아보시려면